안녕하세요. 최스타입니다.
다섯 마리 물고기들과 여러 산호들이 사는 어항입니다. 해수어항을 하면서 산호는 키우기 까다로운 편이지만 이 초록색 잔디처럼 흩날려주는 스타폴립 산호는 웬만해선 죽지도 않고 번식도 빨라서 산호 입문용으로 대표적인 연산호입니다. 저그 크립을 떠오르게 할 만큼 바닥이나 벽을 타고 올라가 처음엔 번식이 빨라서 기분이 좋지만 나중엔 처치곤란이 될 정도로 건강한 녀석입니다. 저도 앞유리로 번져가고 있어서 난감합니다. 물론 저렇게 퍼진 것들도 깔끔하게 떼서 바닥에 고정하면 시야에 방해되지 않게 잘 키울 수 있지만 어항에 마땅히 올려놓을 자리가 없습니다. 자리 확보를 위해서 스타폴립 분양을 좀 해야겠네요. 해수어항을 운영하는 분은 전국적으로 많이 있지만 당진에서 직거래는 못할 테니 택배를 준비해 봅니다. 온도 변화에 민감한 산호들을 대충 보냈다간 그대로 죽어버리기 때문에 스티로폼 박스를 써줍니다. 산호도 생물이라 배송 자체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이동시간이 가장 짧은 고속버스 택배가 좋습니다. 하지만 고택을 했다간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기 때문에 스타폴립 같은 강한 녀석은 일반 택배로도 보낼 수 있습니다. 스타폴립은 이렇게 닭껍질같이 생긴 곳에서 초록색 폴립들이 나오는데 베이스를 옆에 대주면 저절로 확장해 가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떼주면 됩니다. 봉달할 때 모아뒀던 고무줄로 잘 묶고 터져도 새지 않게 이중 포장해주면 됩니다. 이거 하나 꼴랑 보내자니 뭔가 택배비가 아까운 느낌이라 정체 모를 해초와 빨강 머쉬룸도 같이 넣어봅니다. 산호 택배는 겉으로 보기엔 뭔가 푸짐해 보이지만 막상 까보면 정말 작은 게 함정이긴 한데요. 가는 동안 온도 변화를 최소화하려고 이것저것 넣다 보니 감자칩급 과대포장이 기본 패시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혁진아 천천히 해. 영재 눈을 못 뜨잖아. 아니야, 아빠 아니야. 영재 아이 춥지? 혁진아, 혁진이는 안 추워? 어, 그렇구나.
영재, 이거 영재 물총 여기 있잖아. 이거 아니야 이제? 이거는 형아 건데? 형아랑 이거랑 바꾸자 그래봐. 우와, 혁진이가 바꿔준 거야? 혁진이는 정말 착하구나. 빙, 빙. 자, 이제 물총놀이 끝 하자. 영재야, 이제 물총놀이 끝 하자. 알았지? 영, 혁진아 이제 그만 쏴. 어?
지금까지 최혁진이었습니다.